십이월 육일 오후 뉴스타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주시 산업단지 녹색화 조성사업 업무협약 관련 소식을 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오일 양주시는 이 층 상황실에서 강수현 양주시장과 최왕기 대한태양광산업협동조합 연합회 회장, 박인옥 한국산업단지 공단 파주 양주사업소장, 김동주 홍죽산업단지 입주기업체 협의회장, 이진흥 어, 검준 패션칼라사업 협동조합 이사장, 이창호 남면 산업단지 입주기업체 협의회장이 참석한 가운데 녹색산업단지 태양광 조성사업 업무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녹색산업단지 조성사업은 산업화로 인한 이산화탄소 및 미세먼지 등의 발생지역인 산업단지 지붕과 유부지를 태양광 에너지 생산시설로 조성하여 화석연료로 생산한 전기를 최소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글로벌 알이백 확산 추세나 국내 기업들의 알이백에 대한 인식 부족으로 알이백 참여 및 이행률이 저조한 상황에서 이번 양주시의 녹색산업단지 조성사업 업무협약은 큰 족적을 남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알이백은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하겠다는 캠페인입니다. 현재 경기도, 경기도와 소속 공공기관이 건물 옥상 및 주차장 등 각종 유부지를 활용하여 선제적으로 재생에너지 보급을 확대하여 민간부문 알이백 확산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이날 대한태양광산업협동조합 연합회 회와 기업 관계자들은 홍죽산업단지와 남면산업단지 내 공장지붕 및 유부지에 재생에너지 태양광 발전시설의 설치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해 미래 청정산업단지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인류는 급격한 산업화로 지구온난화, 기후위기를 걱정하며 이웃에서 쓰레기를 태우고 담배연기를 내뿜으면 신고의 대상이 됐습니다. 또한 이미 산업시설에도 지구온난화 방지를 위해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화석연료에너지 사용량에 따라 세금을 부과하는 페널티가 제도적으로 정착됐습니다. 이로 인하여 양주시 산업단지 공장지붕에 재생에너지를 설치하고 유후부지에 나무를 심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만들어 양주시민과 산업인력의 건강권을 창출하기로 한 것입니다.
최완기 대한태양광산업협동조합 연합회장은 날로 심각해지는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위기에 직면한 양주 시민을 위해 계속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산업단지는 대한민국을 세계경제 십 위로 올려놓은 경제의 영웅이었으나 온실가스 배출로 지구온난화, 기후위기의 주범으로 내몰릴 위기에 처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날 산업단지 녹색화 태양광 사업 업무협약으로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한 계기가 됐습니다. 기존의 태양광 설치는 발전공단 등 타 사업자들이 요구하는 공장의 높은 신용등급과 금융권의 공장 부동산 등의 담보 설정이 필요해 공장 운영에 큰 부담을 안겼습니다. 대한태양광산업협동조합과 업무협약을 체결함으로써 앞으로 공장 지붕 및 유부지 사용료만 받을 수 있도록 재생에너지 설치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첫 번째 시범지로 첫 발을 내딛게 될 것입니다. 양주시청과 한국산업단지공단은 인허가 및 공장주의 인식 제고를 위해 행정지원을 약속하기로 한, 하기로 약속하는 한편 대한태양광산업협동조합 연합회는 자금과 설계, 시공, 준공, 그리고 어, 지역 일자리 창출 요청에 따라 지역 일자리 제공을 하기로 했습니다. 대한태양광산업협동조합 연합회는 협동조합 설립 목적에 따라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조직으로 최대한 지역사회를 위해 공헌하는 것에 모범을 보이도록 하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입주기업체 협의회는 산업단지 입주기업체의 산업단지 녹색화를 위하여 재생에너지 확대 홍보의 업무를 맡기로 했습니다. 입주기업체 협의제 협의회 관계자는 양주시 산업단지의 녹색화로 산업인력의 환경 개선과 양주시 탄소중립 알 이백 달성으로 이산화탄소 없는 산업단지로 지구온난화, 지구기후위기를 극복하여 후세대에 깨끗한 지구를 물려주는 또 한 번의 산업번영을, 어, 번영의 영웅이 되도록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을 이끌어낸, 어, 대한태양광산업협동조합연합회는 환경에너지 사업 기반의 중소사업자들이 공동 출자하여 상부상조를 비롯해 이익과 복지증진, 환경에너지 문제를 생각하는 공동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조합은 신기술, 신제품의 공동연구개발을 통해 저탄소 산업 생태계 조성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경에너지 전문가와 함께 연구개발 및 정보교류를 통해 대한민국의 맑고 깨끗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러한 비전과 기치를, 어, 가치를 기반으로 시민과 함께 환경봉사, 에너지 절약 캠페인, 환경에너지 교육 등 다양한 행사를 통해 지역사회 및 지구환경 보존에 이바지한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경기도는 경제와 미래를 위한 경기도 사 대 알이백 추진과제를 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공공 알이백, 기업 알이백, 도민 알이백, 산업 알이백. 자, 이렇게 활발하게 알이백 캠페인을 추진하고 있는 경기도 참 부럽습니다. 저희 구미 국가산업단지도 어, 공장 지붕에 어, 많은 태양광 패널을 얹고 있지만 경기도에 비해서는 아직 어, 자, 적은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좋은 모델을 벤치마킹하여 우리 구미도 청정 녹색 산업지대로 어, 큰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